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했어요? 한 번 더. 주식시장이라는 게 돈의 흐름을 따라가야 본전 이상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주식시장이라는 게 돈의 흐름을 따라가야 본전 이상 할 수 있다라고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클래시스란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350억 나왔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350억 나왔어요. 자, 이 장대양봉 나왔을 때 이 종목이 거래대금이 한 900억 정도 나왔어요. 900억 정도. 이 클래시스라는 종목은 세력들이 이 37,000원, 8,000원 단에서 매집해서 끌어올려놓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서 우리가 자세히 보셔야 될 거는 클래시스에서 거래량을 보자. 클래시스는 거래량을 보자. 클래시스는 뭘 보자? 거래량을 보자. 거래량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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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00만 주 이하 거래량으로 조정 나오고 4만원, 4만원, 43,000원, 43,000원 이렇게 말하는 게 좋겠네. 안 헷갈리게. 거래량으로 43,000원 이하 조정 나오면 매수 받아 먹기 딱 좋은 자리다. 기억하고 메모해서 대응해 보십시오. 클래시스 재료 좋아요. 보시게 되면은 재료 좋습니다. 1분기 최대 실적 쓴 클래시스, 증권사들 목표가 줄 상향 중이다.
조금 더 우리가 같이 기사를 좀 읽어보자면은 클래시스에 대한 증권사들의 목표가가 잇따라 상향되고 있다. 지난 1, 4분기 역대 최대 매출, 영업이익 올리면서 고성장 지속될 것으로 5개 증권사가 목표가를 상향했어요. 5개 증권사가 삼성, 신한, 한투, 다올. 목표가를 기존 46,000원에서 6만원까지 끌어올렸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거는 머릿속에서 지우자. 6만원은 지들이 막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거고, 그렇죠? 6만원은 자기들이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거고, 하지만 저는 한 5.5까지, 55,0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55,000원까지는. 어디를 보셔야 된다? 클래시스는 오늘 기준으로 보자면은 25,000주 이하 거래량 나오면서 43,000원 이하로 조정 나오면 매수 받아 먹기에 너무 좋은 자리다. 아시겠죠? 매수 받아 먹기에 너무 좋은 자리다. 신고가 랠리입니다. 얘는 5만원단 터치하면은 신고가 랠리예요. 신고가 랠리. 고점을 계속 지붕을 천장을 계속 뚫고 올라가는 신고가 랠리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신고가 랠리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화장품주가 개별적으로 많이 떠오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클래시스를 현재 기준으로는 원탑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클래시스도 제가 잡아드린 25,000주 이하 거래량 기억하시고 43,000원 이하 조정 기억하셔서 대응하시면 상당히 매수 받아먹기 좋은 자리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침 시초가 단타도 카톡방에서 공유 안 할 거예요. 유튜브에서 라이브로 공유할 겁니다. 아침 시초가 단타도 유튜브에서 라이브로 공유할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 부분 M열기 꼭 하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 아침에 시초가 단타 라이브 방송할 때 여러분들 휴대폰에 뜹니다. 라이브 방송 시작한다고. 아시겠죠? 말 듣는 분들은 복 받을 거고, 뭐 청개구리처럼 말 안 듣는 분들은 저는 그 종목 주시는 거 못 봤어요 라고 하실 텐데 말 안 듣는 사람은 어쩔 수 없고, 예. 말 잘 듣는 사람들은 복 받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자주 여러분들이 참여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더더욱 자주 라이브 방송하면서 이렇게 종목에 대한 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